아니, 육아랑 여행 블로그 좀 하지 말라고요. 자, 네이버 블로그를 시작할 때 가장 많은 사람들이 가장 쉽게 접근하는 주제가 여행이랑 육아예요. 특히 육아 블로그는 이제 결혼을 해서 막 아이를 낳고 아이가 이제 갓난 애기일 때, 신생아일 때, 이제 아이가 잘 때나 아니면은 누군가가 내 아이를 봐줄 때 잠깐 잠깐 이제 블로그를 쓰면서 육아용품을 협찬받자 라는 목표로 육아 블로그를 시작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내가 육아용품을 얻기 위해 아니면 원고료를 받기 위해 육아 블로그를 하는 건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돈을 벌기 위해 육아 블로그를 한다? 아, 절대 안 됩니다, 진짜로. 그리고 여러분, 육아 블로그는 네이버에서 버린 주제예요. 진짜 말 그대로 버렸다니까요. 왜 여러분 피드메이커 일 기, 피드메이커 이 기에 육아 블로그가 없을까요? 옛날에 육아 인플루언서들이 육아 인플루언서를 달고 육아 주제와 맞지 않는 협찬과 원고를 무분별하게 남발하면서 그때부터 네이버는 육아 카테고리를 현재 버렸습니다. 네이버가 버린 주제를 왜 여러분들이 하려고 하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아이가 애기여서 육아에 대한 글을 쓸 수가 있지, 만약 여러분의 아이가 유치원에 들어가면요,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중학교에 들어가면, 고등학교에 들어가면 그때 가서 주제 바꾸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늦어요. 그냥 애초에 육아 블로그보다 다른 주제로 시작을 하시고, 근데 내가 아는 것도 없고 집에만 있고 나갈 시간도 없어. 그러면 여러분 리빙 블로그 하세요. 여러분 리빙 블로그 엄청 조회수 높습니다. 예를 들어 뭐 미세먼지의 위험성, 집에 아군을 막아주는 가구 배치, 이십 대 남자가 가장 선호하는 가구, 삼십 대 여자가 가장 선호하는 침대, 이런 걸로 집에서 그냥 편하게 포스팅하면서 한 달에 백만 원, 이백만 원 벌어가세요. 여러분, 그리고 육아 블로그를 하면서 용품을 협찬받는 것보단 다른 주제를 통해서 현금 수익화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여러분이 원할 때 마음대로 쓸 수 있는 현금, 그게 가장 좋잖아요. 그리고 여행, 최상위권 분들은 제외입니다. 이제 원고료로 한 달에 천만 원 벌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제 수강생 중에도 여행 블로그로 대한민국 전체 랭킹 십 위 안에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원고료로만 한 달에 천만 원 넘게 벌어가요. 근데 이런 분들 제외하고 블로그를 처음 시작하는데 여행을 키운다? 아, 저는 비추천합니다. 여행을 할 거면 차라리 여러분 유튜버를 하세요. 여러분, 여행 블로그는 우선 조회수가 낮습니다. 홈판에 노출되기도 어렵고 유튜브처럼 사람들이 홈판에 뜬다고 해서 클릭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리고 여행 블로그로는 자극적인 주제를 통해 조회수를 뽑아내기가 많이 어려워요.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여행비를 아끼고자 아니면 여행에 대한 협찬을 받고자 여행 블로그를 시작을 했어. 처음에는 너무나 좋겠지. 와, 내가 여행을 하면서 돈을 받고 여행비를 세이브를 할 수가 있다고? 얼마나 좋아요. 내가 평소에도 좋아하던 여행을 공짜로 할 수 있고 무엇을 얻으면서 할 수 있다는 게. 여러분, 이거를 이제 시작하는 순간 여행은 여러분들이 그냥 즐겁게 아무 생각 없이 편하게 하던 여행이 아니라 어느 순간 그 여행은 여러분들의 일이 돼요. 일이. 사진 어디서 찍을까? 이번엔 어디 가볼까? 어디가 사진 잘 나올까? 아, 광고주가 이거 해주라 했는데. 계속 여행을 하면서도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자, 근데 알겠어. 자, 일단 근데 여러분들이 포스팅을 하기 위해선 여행을 가야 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한 달 동안 계속 여행 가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본업도 해야 되고 일도 있을 거고 개인 사생활도 있을 건데 여러분들 여행 못 갈 동안 어떻게 포스팅 하시려고요? 그런 부분도 다 생각을 하셔야 된다니까요. 여행은 내가 직접 발로 뛰어야만 포스팅을 할 수가 있는 주제예요. 예를 들어 뭐 나 다음 달에 해외여행 가니까 여행 블로그 시작해야겠다 이러고 시작하시면 안 된다고요. 여러분 차라리 여행 블로그를 하실 거면 유튜브를 하세요. 오늘은 제가 육아, 여행 이 주제들에 대한 단점만 얘기했는데 물론 지금 현재 그 분야에서 상위권 레벨의 블로거들은 제외예요. 근데 만약에 내 가족이, 내 누나들이 처음에 블로그를 하는데 육아 블로그를 하고 여행 블로그를 한다? 무조건 막습니다. 심지어 저희 누나는 작년까지 육아 블로그를 일 년을 했어요. 제가 그래서 육아 블로그에 대한 단점들을 모두 알고 있는 거고, 여러분 처음 주제 선정하실 때 충분히 고민해보시고 오랜 시간 고민해보세요. 만약에 모르시겠으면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주제 추천해드릴게요. 오리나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